안녕하세요. 아, 제가 사실은 매일 이거를 하루에 한 장씩 업로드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매일 준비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매일 나눠서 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주말에 한꺼번에 녹화를 해서 편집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이거 하는데 거의 하루는 잡아야 되거든요. 일주일치 하려면. 근데 아무래도 일주일 거를 한꺼번에 몰아서 하다 보니까 제가 매일매일 말씀 업로드해서 이렇게 그 나가잖아요, 방송이. 방송이 게시가 됐을 때 제가 그거를 집중해서 잘 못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래 의도와 <laughs> 많이 벗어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저도 매일 묵상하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이제는 약간 이 지금 머리도 못 말린 <laughs> 상태긴 저 출근 지금 곧 해야 되거든요. 여섯 시 반에 출근해야 되는데 어 그냥 매일 아침에 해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아, 이게 우리가 말씀 속에 있는 게 하루살이래요. 그냥 오늘 말씀으로 꽉 찼다고 해도 또 내일 또 언제 넘어질지 모르니까 오늘 아침에도 제가 치매 어머님이 계신데 참 사람이 간사한 게 어머님이 수술받고 어, 치매 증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수술한 것도 잘 지금 나아가고 치매 증상도 진짜 많이 좋아지셨는데 근데 지금 새벽에 제가 지금 아침에 네 시 한 반, 네 시 반쯤에 일어나서 뭐 엄마 식사 준비하고 이것저것 집안일 좀 정리하고 지금 샤워하고 머리도 못 말린 상태인데 계속 어머니가 <laughs> 말을 시키고 닭죽을 드렸는데 왜 죽을 주냐, 또 왜 이렇게 많이 주냐 하고 계속 그러시니까 나도 모르게 살짝 짜증이 났어요. 그래서 아, 이게 내 삶이 예배가 돼야 되는데 이게 지금 짜증낼 일이 아니잖아요. 어. 감사한 일인데 그 한 한 달 전만 해도 이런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고 지금 기적같이 엄마가 좋아졌는데 감사가 부족하고 또 짜증을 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항상 뭔가 한 가지가 해결되면 또 다른 걸로 불만을 삼는 참 그런 존재, 죄, 죄, 죄인, 내가 죄인일 수밖에 없다는 걸 또 아침에 깨달았어요. 그래서 설거지를 할 때나 밥을 할 때나 환자분들 수술할 때나 항상 아버지하고의 통신, 안테나를 놓치지 않고 그렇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제가 읽을 성경은요, 어, 지금 월요일 아침이지만 예, 아마 이거는 목요일 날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바로 코앞에 녹화를 하면 혹시 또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서 아마 이, 삼 일 정도 이렇게 텀을 두고 제가 월요일 읽은 거는 하, 저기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목요일 날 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성경을 읽어요. 그 신명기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구, 저기 전체 성경 스토리를 모르면은 그냥 듣기는 들으셔도 이게 뭐가 뭔지, 같이 우리 병원에서 간단하게 예배 드리는 팀이 있는데 매일 성경을 같이 읽고 있거든요. 근데 물어보니까 하나도 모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짬짬이 한번 또 얘기해 가면서 우리가 이 구약 성경은 또 왜 읽어야 되나. <laughs> 다 그 성경의 그 겉대기 부분만 볼 게 아니고 그 말씀, 이 구약 성경이 왜 필요한가, 또 그 구약 성경에서 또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려는가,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묵상을 덧붙여서 해드린 거잖아요. 근데 음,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지혜롭게 하루하루를, 하루하루만 잘 살아가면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신명기 십일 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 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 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우리가 여기 성경 읽을 때 자꾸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해 나왔다 이렇게 표현되잖아요. 근데 이거 우리 지금 현대인이 이거를 읽었을 때는 애굽에서 구해 나온 거를 우리가 구원받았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쪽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어, 우리가 하나님 없이 살다가 이제 하나님이란 존재를 깨닫고 하나님을 따르기로 한 거죠. 하나님이 부르셨으니까 하나님과의 이 교통이 시작된 거죠. 음, 그리고 또 여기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기적을 통해서 이 시간까지 왔잖아요. 근데 우리 삶이 그래요. 우리 삶이 음, 많은 기적이 쌓여가지고 이 시간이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사실 우리가 숨 쉬는 것, 똑바로 걸을 수 있는 것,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기적이라는 거죠. 그것을 잃지 않았을 때는 잘 깨닫지 못해요. 잃어봐야 그게 정말 기적이라는 걸 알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계속 생각을 하고 살아라. 여호와께서 행하신 큰 일을 생각하고 이 시간을 살아라. 그런 내용이네요. 자, 그 다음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땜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이 내용은 그쵸. 하나님이 없던 시간은 우리가 다 애써서 뭔가 힘들게 힘들게 하려고 했던 그런 시간들이고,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의 인도 아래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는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누워만 있나? 가만히 뭐 탱탱 놀기만 하나? 그건 아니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살아라고 하신 내용이 성경에 있잖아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살아라고 하신 우리의 이한나? 나의 사용 설명서가 여기 있기 때문에. 그 다음 계속 읽어볼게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적당한 때에 적당한 것을 다 내리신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맨날 걱정하잖아요. 네, 늘 걱정이 많아요. <laughs> 음. 오늘 이 구약 성경이 왜 이렇게 와닿죠? <laughs> 음, 하나님이 없던 시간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은 다른 인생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은 이른 비 늦은 비 적당한 때에 필요한 모든 것을 허락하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다른 신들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사 비도 주지 않으시고 소산도 주지 않으실 거라는 내용이죠. 우리들에게 다른 신들은 어떤 걸까요? 너무너무 많겠죠? 저에게는 어떤 면은 예전에는 뭐 예쁜 것들, 그러니까 뭐 <laughs> 옷과 옷이나 신발, 차, 사치스러운 것들이 저희, 저희가 막 머릿속에 꽉 차, 꽉 차 있었던 적이 있어요. 그런 게 시-, 우상, 신이었던 것 같아요. 또 하나님보다 더 많이 사랑한 사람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돈 아니면 일, 자기 어떤 성취하는 목표, 이런 것들이 좋게 작용하면 좋지만 그것이 목적이 되고 그러니까 단순히 그 목적이 하나님을 앞서면 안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일 번이고 그 목적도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져야 의미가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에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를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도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여기 신명기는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당부의 말을 반복해서 계속하고 있죠. 모세는 가나안 땅에 같이 가지 못하니까 이제 혹시라도 하는 마음에서 계속 똑같 거의 비슷한 말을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계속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온 뜻과 마음을 다해가지고 어, 섬겨라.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된다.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묵상하시겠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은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과 불순종하는 자에게 임할 저주에 대해 말씀하시며 백성에게 선택을 요구하십니다. 특히 이스라엘이 들어갈 땅은 사람이 수고로 물을 대는 애굽과 달리 하나님이 돌보시고 비를 내려주시는 땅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 삶의 공급자와 통치자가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상기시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킬 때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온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순종은 단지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복을 택하는 선택임을 깊이 묵상하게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제게 순종의 길을 보여주시고 생명의 복을 선택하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마음에 굳게 서게 하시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걷게 하소서. 땅의 비처럼 제 삶에도 주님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제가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소서. 제가 택하는 모든 순간마다 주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택하게 하시고 순종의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 오늘 아침에 많은 생각이 지나가요. 그냥 주어진 삶이니까 억지로 사는 삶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안에서 풍성하게 하나님 많이 생각하는 하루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녹화할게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